우와, 스턴. 난 안 걸렸네. 자, 부활해주세요. 지금 힐범님이 mana가 계속 딸릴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혼자 막 버프도 챙겨줘야 되고 그래가지고 힐범님 mana 빠졌을 때 신경 써서 좀 봐주세요. 지금 버프를 혼자 계속 해야 되거든, 사망자 있을 때마다. 자, 불의 군주. 다시 불의 군주.
8연승 하고 오니까 현타가 사라졌다고요? 잘됐네. 롤 잘했네. 그러면 잘하셨습니다. 8연승해서 기분 업되고 그럼 좋지 뭐. 이건 내가 잡아줬는데. 왜? 근데 그 썰퍼 눈보다 저는 그 족쇄를 더 오래 기다리고 있어요. 썰퍼 눈 안 나온 것도 맞는데 족쇄는 <laughs> 더 오래 기다려야 돼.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이야. 바르 족쇄 언제 나와? 아니 개돈 족쇄 언제 나와? 선. 우와. 전사. 전사가 전사했다. 3030딜. 뭐야 이거. 이 화염 데미지도 치명타가 있는 거야? 불꽃정령 근접 공격 화염인데 왜 이렇게 높게 하나 들어왔지? 강타인가? 아니 화염 속성 공격도 강타가 있나? 두 개가 시계 들어왔네. 에반데.
네, 두 방 연속으로 세게 들어왔는데 뭐 극대화나 치명타나 이렇게 안 떠 있어요. 그렇게 안 떠 있고 그냥 평타인데 평타 두 방이 시게 시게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화적각 때문에 세게 들어왔나? 네, 화적각 때문에 세게 들어왔나봐. 에이, 그래도 지금 화절을 노버프에서 187 정도? 버프 받으면 200, 한 40? 이렇게 나오게 해놨는데 247 나오게 해놨는데 이걸 훅 가네. 자, 지금 버프 다시 하고 있고요. 마나 좀 채워주면 갈게요. 맹위는 위험해. 자, 이거 맹위에요. 농원이 가까이서 때리다가 회전백이 맞고 너무 아프다 그러지 말고. 떨어져요, 떨어져. 농원님 떨어져요.
하나 더 나올만한데. 뭐 오늘 3개 나왔나? 4개 나왔나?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근데 4개 나왔죠? 잘 나온 편이에요. 분배금도 뭐 제법 될 것 같고. 4개면 꽤 잘 나온 거지. 118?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늘의 코스 끝. 그럼 김방호님은 그 분배를 보내드려야겠는데? 우편으로. 네, 김방호님 우편으로 보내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득템자를 일단 8파티로 옮겨놓고요. 30분 내로 접할 거라고? 아니야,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성실하게 와이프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따르고 <laughs> 성실하게 대응을 하시고 이후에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오세요.
아우 어깨야. 또 비가 오려나? 또 비가 오려나? 화산투구. 공격 회피 화저 29. 화저 29 좋다. 오호, 좋은데? 방송 처음 보는데 전공이신가요? 그냥 길드레이드요, 길드레이드. 창한제 골팟으로 하고 있고요. 전공이라고는 안 하는 게 맞죠. 전공은 아니에요. 정규공대로 하면은 막 포인트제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안 합니다. 그래서 출석하면은 플러스 주고 출석 안 하면 마이너스 하고 막 이렇게 빡세게 해야 되지만 그렇게는 안 하죠. 그 정규공대 되면 사람들이 너무 피곤해요. 게임하면서. <laughs> 피곤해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지. 검은 무쇠 투구가 지금 아직 안 나오지 않았나? 나왔나? 검은 무쇠 투구는 아직 안 열린 거 아닙니까? 오호, 31.76. 오늘 분배금 쏠쏠하구나.
자, 1파는 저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해골. 나 그거 제작 가능인가? 라그 안 가나요? 라그는 이미 갔다 왔어요. 라그는 우리 레이드 주로 토요일에 하거든요. 토요일날 이미 조져놨고 지금은 찾기랑 뭐 재료랑 이런 거 모으는 파밍 팟을 했어요. 자, 1파 저 앞으로 오세요. 1파 저한테 오세요. 켈라이님 이쪽으로 오세요. 해골. 해골. 켈라이님 딴 데로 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31.76이었나? 아까 20 얼마 아니었습니까? 50골드 넘네 오늘. 포탈 열지 마세요. 주사위도 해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보자. 대장. 평판으로 보는 게 날라나? 진영. 토륨 대장조합. 검은무새 투구 이제 열리면 가능. 열리면. 지금은 안 되는데 검은무새 투구는 나중에 이제 검동 열리면 도면 풀리면 그때 제작 가능해요. 지금은 안 되지. 자, 그리고 지금 분배 다 끝났나요? 1파는 분배 끝났고요. 주사위 할게요. 보자. 마력 추출 기대값이 훨씬 좋은데? 오늘은 뽀각을 해서 마력 추출로 한번 해볼까나? 자, 뽀각되는 분. 레이나리님 튕겼고, 겜범님 저한테 오시고, 해골 오시고요. 겜범님.
이거 무기 5골드 넘는 무기는 그냥 상점에 파는 게 낫겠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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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뽀각. 4개 뽀각. 그리고 5골드 넘는 이 단검 이거는 그냥 가져가서 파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상급 영혼의 정수 3개 떴어. 럭키. 아, <laughs> 환영가루가 <laughs> 환영가루 위주로 나왔다. 자, 주사위 2번 하겠습니다. 주사위 2번. 잠깐만. 이거 영혼의 정수가 비싸네. 얘도 11개나 되니까 제법 돈이 되네. 2번 합니다. 2번. 자, 이거랑 11개랑 주사위 500 하이. 500 하이. 악. 누가 높은가? 465, 477, 477인가? 카운트 셋, 둘, 하나, 빵. 484가 있어? 누구? 484가 있어? 아닌데, 484 없는 것 같은데. 284인데, 284. 자, 신과영호님 저한테 거래주시고요. 다음 상급 영혼의 정수 3개. 주사위, 주사위, 1000 로우. 야, 31 강하다. 아니, 여기서 981. 아, 하이로 할걸. 아, 하이로 할걸. 아, 뭐야. 영혼의 정수 3개나 나왔어? 오, 영혼님 개꿀.
982가 있다고? 아, 982가 있네. 자, 로우였고요. 보자. 누군가? 커이고장 31. 31인가? 33. 자, 주사위 카운트. 셋, 둘, 하나, 빵. 로우였습니다. 31인가? 커이고장 거래주세요. 축하 축하. 자, 분배 다 받으셨죠? 자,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방어님은 파르페님 좀 챙겨주세요. 김방어님 이제 와이프께서 <laughs> 급히 부르셔가지고 가셨는데 파르페님이 챙겨주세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쏠쏠했다. 한 50골드 좀 넘게 나오지 않았나? <laughs> 오늘 겜법님이 큰손이었어. 큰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큰손 좋아. 총 53골드? 좋네요.
잘 가세요.
됐고. 사냥꾼 렙업에 박차를 가할까 아니면 전사를 명점을 더 먹을까? 화산에서 가죽 캐려면 핑클 필수죠. 필수에다가 핑클에다가 또 그 무두질 마부도 해야 될걸요? 무두 마부도 해야 될 거예요. 네, 무두질 플러스 5 저런 것도 해야 될 거야. 아, 핑클만 있으면 무두 자체는 돼요? 근데 네임드까지 무두질 하려면 저것까지 해야 되잖아. 네임드까지 하려면 뭐 마그마다로 이런 놈들 하려면 그건 해야 될 텐데. 걔가 62렙이에요? 마그마다르? 아무튼 저거 해두면 좋아. 장갑 하나 무두질 그 마부 해두면 좋음.
명예 점수를 좀 먹어놔야 돼. 아이씨, 알방 가야겠다. 알방으로 골드 안 벌어도 돼서 포인트 제가 좋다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꽤 많은 경우에 단점이 엄청 심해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경우에 단점이 너무 심해져요. 암모니아님도 갑니까, 알방? 대표적인 단점 중에 하나는 폭강과 신입의 차이가 너무 커진다. 포인트 깡패가 된 사람하고 신입하고 포인트의 격차가 굉장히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제 공대장 옛날 공대장 할 때 막 포인트 제가 당연히 1등이었고 신입은 빵점이고 막 이래버리면 신입이 템 한두 개만 먹어도 막 마이너스로도 가는데 저는 막 몇백 포인트 있고 그러면은 뭐 제 맘대로 그냥 다 먹는 거지 뭐.
안녕하세요.
그리고 신입은 먹고 싶은 아이템이 있어도 일단 기다려야 돼. <laughs> 그렇다 보니까 그 격차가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조심해서 가요.
또 불합리한 점도 많이 있어요. 이제 신입으로 들어왔어. 신입으로 들어왔는데 템을 이것저것 막 마이너스까지 해가면서 먹었어. 먹고는 도망가 버려. <laughs> 개빡칩니다 진짜 그럴 때. 자, 알터렉 갈 사람 카운트 할게요. 둘, 하나. 알터렉 손. 자, 준비, 준비. 알터렉 갈 사람. 자, 준비. 사냥꾼은 좀 이따가 해야죠. 언제부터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 점수 좀 먹어야 돼요. 대상 글로드룸. 대상 글로드룸 하면 돼요. 아무튼 포인트제에서 또 마이너스 포인트로 막 템 이것저것 다 먹더니 갑자기 도망가 버리는 케이스도 엄청 많아가지고요. 그렇게 몇 번 당하고 나면은 사실 템이야 뭐 별거 없지. 가져갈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남은 사람들이 굉장히 짜증이 나고 의욕이 떨어지고 그런 일이 많아요.
아직 안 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25. 25. 자, 25로 신청해보세요. 25 신청. 다 떴나? 고고. 그러니까 포인트 공대가 모든 인원이 고정적으로 꾸준하게 성실하게 참석을 해주고 플레이를 해주면은 괜찮아요. 나쁠 게 없지. 근데 사람이 그렇게 안 되거든. 뭐 개인 사정이 있든 혹은 이기적인 마음이 있든 포인트 격차는 무조건 나게 돼 있고요. 근데 아이템을 먹고 싶은 건 다 똑같고요. 추한꼴을 되게 많이 보게 돼요. 포인트 공대가 처음에 막 의욕에 가득 차가지고 우리 다 같이 으쌰으쌰 합시다 막 이렇게 갈 때는 좋아. 근데 좀 파밍이 어느 정도 되고 안정화가 되고 여유가 생기고 그러면 사람들이 딴 마음이 생겨. 처음에 다들 막 아이템도 별로 없고 막 별거 없고 이럴 때는 다 같이 잘해서 쟤네를 공략을 하고 저기를 공략을 하고 아이템을 먹도록 합시다 막 이러면서 으쌰으쌰 하지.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뭐랄까 숨겨져 있던 본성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혹은 뭐 개인적인 아주 중요한 일로 더 이상 게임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고, 그냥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후로 달라지는 그 양면성을 많이 보게 돼요. 막 신입 공대원을 받아놨어. 신입 공대원이 막 처음에 약간 면접같이 볼 때는 막 이야기할 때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뭐 좀